내가 군대에 30건 제대하다 온 사람이야. 군대에서 많이 배웠어. 왜냐면 저 자꾸게 나도 뭐 일만 시간은 아무튼 군대가 배웠다니까.
그 어르신 또 그래도 뭐 이제 술은 뭐 언제 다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좋지. 그러니까 요새 약속 먹어.
술은 언제 다 떨어졌어요? 어르신이 어저께 내가 통화해가지고 어르신 뭐 필요하세요 하니까 술하고 안주하고 미원하고 설탕하고 얘기하셔.
지금 그 면허고 들어가죠. 그러니까 서당가 지금 면이 있어요.
아이고,
야채 먹으려면 이 서당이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예.
면허 있어요. 아무 인사 면허 안 맛있어.
자, 챙겨왔죠?
오버리 기나도 오늘 서당한다. 동지 뭐, 이게.
설탕. 예, 요거 자, 설탕.
그래서 서당.
그 다음에 미원. 이렇게 챙겨왔고.
병 저랑 1년 내내 먹어.
아, 제가 1년 내내 뭐 또 오니까 이제 날씨가 풀려서 많이 올라와. 그 미원하고 소금이 있다며. 소금이 있다야 안 샀어, 소금은.
소금이 있어.
미원하고 설탕만 사왔어. 그리고 이제 어르신 안주할 거 이제, 예, 하얀 설탕.
하얀 설탕인데, 이제 저런 다 있었더니 좋은 게.
예. 요것도 저 과자, 요 술안주, 찹쌀 유과. 아, 요거도 사오고요.
이게,
아이고, 그래도 뭐 이것저것 뭐 잔뜩 많이 들고 왔어요. 필요한 거 다 들고 왔어.
아, 이런 자국 사돈 먹으면 돼가지고, 아이.
아유, 요거는 햇반.
저래도, 이게 한 것 같다.
예. 햇반하고, 요거는 이제 샌드위치 아침에, 아이고, 올라오면서 중간에 먹으려는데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못 먹었어요. 그 샌드위치, 이제 우리 집사람이 요거 샌드위치 요거 싸준 거 이거 갖고 왔고, 햇반하고.
몇 개는 뭐 아무 데나 놔두고.
예. 자, 그리고 우리 어르신 항상 올 때마다 우리 여기 올라오신 분들 항상 빠지면 안 되는 거. 자, 술! 그 다음이 여기 부탄가스.
서대간 전에도 갖다 놨어.
부탄가스. 부탄가스 요거 4개짜리.
요새는 뭐 불안하고 그랬더니 서당을 쓰니까 개빠.
예, 부탄가스 사왔고요.
오래 못 써. 2, 3일 쓰니까 떨어지고
예, 자, 그 다음에 어르신 요거 좋아하잖아, 그죠? 여기 훈제 오리, 오리가 먹자고, 오리 훈제.
아, 또 볶아 먹어야지.
예, 오리 훈제도 이거 사왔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르신이 좋아할 만한 거. 아, 오늘은 특별한 거 사왔습니다. 제가 어르신이 회를 못 먹어봤을 것 같아가지고, 어르신 이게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
먹으면.
자, 우리 시청자분들 보여줘요. 여기 보이시죠? 어르신 여기 뭔지 아세요?
난 뭔지 모르지.
<laughs> 뭐가, 뭐, 빨간 게 들어.
소금이 빨간 거는데,
뭐 같아요? 보세요. 뭐 같아요?
우리는 뭐인데.
회입니다, 회!
햄?
연어, 연어!
이거는 햄이라고.
그 비싸다는 연어회입니다. 아이고, 자, 회입니다, 회.
그 회인데, 이거는 회인데. 예.
술안주 끝내주지.
야, 저도 이거 연어회 못 먹어보는데 비쌉니다, 이거. 요만큼이 지금 몇 점씩, 여기 지금, 예, 고추장 찍어 먹는 거, 회를.
양념, 초, 고추장.
예. 요게 지금 뭐 몇 점이 안 되는데, 요게 지금 16,700원입니다. 엄청 비싸요.
아주 비싸네.
이 연어회가 비싼 겁니다, 이게. 아, 요거 술안주, 예, 연어회.
아까 그럼 다 먹어야지. 먹을까, 예. 예.
자, 여러분, 요거 먹어보기 힘든 요거 연어회. 아, 연어회 오늘 특별하게 오늘 특식, 오늘 어르신 연어회를 한번 먹어보려고 사왔고요.
뭐는 많이 사왔네.
또 많습니다. 또 있어요.
뭘 자꾸 그리 많이 사와.
그래, 뭐, 그래, 이제 허리 안 좋은데 그냥 이거 다 들고 올라오니까 욕심에.
운대는 먹으려고.
자, 요거는, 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요 떡갈비입니다.
언제 먹으려고 자꾸 산 거냐.
떡갈비. 예, 떡갈비, 이렇게. 떡갈비도 이렇게 사왔고. 아유, 또 있어요. 뭐, 많네.
뭐, 그런 많이 사오냐고.
그리고 어르신 좋아하는 요 말랑말랑 빵 하나 드시고.
아니, 난, 아빠 못 먹어.
요건 소화 안 되나? 아, 지금은 속이 안 좋아가지고.
이것도 못 먹는 거야. 그래서, 아까 개발.
요거 이제 뭐 박스에서 꺼내서 짐 안 들어가게. 요거 술안주로 말랑말랑 빵. 요거는 뭐, 예, 유통기한이 좀 길어가지고. 요거 빵 사왔고. 예? 자,
아까 그냥 뭐, 저때 짜면 저때 짜면 먹으려 뭐, 언제 되면 맛도 안 나네.
빵 사왔고. 그 다음에 요 과자. 어르신, 요 과자가 또 특별한 겁니다. 요거. 여러분, 요거 한번 보세요. 요게 쫀득 초코칩이라고, 요게 태백의 그 식자재 마트라고 있거든요, 어르신. 거기가 3월 달에 5만원 이상 사면 뽑기 행사를 해. 그래서 제가 어저께 뽑았잖아요.
응.
요런 거 뽑았어. <laughs> 요거 초코칩 뽑기를 제가 뽑기 행사해가지고 5만원 이상 산 사람들 3월달, 이번 달 3월달 말일까지, 예? 요 이제 5만원 이상 산 사람들 여기 이제 추첨을 해요. 추첨을. 추첨해서 뽑기 행사를 하는데 요걸 뽑았습니다. 세상에. 이거. 쫀득 초코칩 요거.
뭐, 집으로 내려가면 되지, 뭐.
아, 안주. 예. 안주로 아주 요거 좋습니다. 요거 어르신 하나씩 먹으면 유통이 길거든요.
그 양반 자기 차로 가고, 막, 그 양반이 상자도 사왔다 하더라고.
예, 요 유통기한 길거든. 요거 술안주. 술안 사왔고. 자, 또. 아, 요거는 이제.
뭐는 먹어야지.
아이고, 내 가방에만 해도 뭐, 짐이 많아요. 자, 어르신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제가, 아이고, 이거는 뭐 술을 안 갖고 올랬는데, 도깨비형님만 갖고 이랬는데, 저 술을 또 챙겼습니다.
아, 저 술도 한번 가져왔네. 아침에 한번 가져왔는데, 이게.
아, 술 갖고 왔죠, 저도.
그 양반이 안 볼까.
아, 도깨비형님 오늘 톱 갖고 오라고, 도깨비형님이 술을 챙겨오기라고 나는 뭐 음식을 챙겨오랬는데, 술 갖고 왔지, 내가.
술은 뭐, 이런 데는 뭐, 가져왔으니까, 뭐.
아이고, 아이고, 술 갖고 왔지.
술은 아무나도 안 그랬어. 이건 사면하도 가져.
자, 이제 뭐가 빠졌나. 이제 그래도 무겁습니다. 제 가방. 이거 뭐 카메라 삼각대부터 뭐 이 유튜브 하는 사람은요, 이것저것 뭐 장비가 뭐 많이 필요해요.
저 양반도 저녁인데, 뭐, 너녁인데 전화도 가고.
아이고, 장비. 예.
저는 또 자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찾았다. 아유, 내 이놈 걸 못 찾아.
아까 뭐, 이랬다고 그냥.
내려갈 때 해야 되겠다. 이거, 요거, 어르신. 여기 아이젠. 요거 장화에도 이거 내려갈 때, 아이젠. 압니까? 아유, 이거를 내가 못 찾아. 이거를 장화에다가 끼워가지고요, 이렇게. 요 아이젠 아닙니까? 요걸 못 찾아가지고, 요걸 장화에 딱 끼고 하면 안 미끄럽습니다.
야, 그래 올라오는데 이게 미끄러우니까 올라올 수가 있어야지, 세상에.
그럼 그다 뛰어가면 되는데.
여기다가 장화에 이제 밑에다 끼워가지고 이렇게 내려가야지.
내려가서 뛰어오면 돼.
다행이다. 야, 아이젠 여기 찾았습니다. 아이고, 아까는 아무 차도 없더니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한 개 뿐이야. 두 개 양쪽에 있지.
예, 양쪽에. 내려갈 때 아이젠을 끼고 가야 됩니다.
좋네.
지금 눈이 아직, 눈이 안 녹은 데가 많아가지고, 야, 그 내려갈 때는 그래도,
이제 내가 뛰어가면 돼. 아, 물 많잖아요. 물 많긴데. 빗물 많이 내려갔는데.
덜 할 텐데, 올라올 때 미끄러우니까, 가방은 무겁지. 하니까 못 올라오겠어.
아이고, 올릴 때보다 내려갈 때 더 미끄러워. 찰랑 나간다니까.
더 미끄러워. 위험해. 예, 위험해. 자빠져.
이런 건 다 빡빡해가.
큰일 나. 아이젠 하고 해야지.
저 나기만 올라가지 됐거든.
자, 일단 내려갈 때 아이젠을 해야 됩니다.
지금 뭐.
아직 여기 눈이,
이제 그거는 빠지는데 희한하다. 구부자는 뭐 빠졌냐, 했지.
예, 눈이 아직도 안 녹은 데가 가다 보면은 많아가지고, 아, 미끄럽더라고요.
이 양반 뭐 오진 않네. 지길 좀 잡아야 돼.
예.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챙겼죠?
이건 더
자, 마지막 어르신. 에이, 또 있잖아요. 필수. 어르신 집에 올라오면 뭐야? 난 저니까 다 챙기지. 자, 약.
어제 그것도 얘기했거든.
야, 내가.
이건 필요해.
자, 예, 필요하다잖아. 어르신도 깜빡했나봐. 자, 어르신 여기 방문하면 무조건 술, 부탄가스, 그 다음에 여기 라디오 약, 예, 라디오 약은 필수.
그건 이제 막아놓은 사고였어. 이제 약 한 거하고 이제 머리 이렇게
약도 없지. 자, 어르신, 아, 좋아하시네.
서다가 명을 사오려 했거든.
딱 요 사이즈입니다. 요 중간 사이즈. 약은 여기 몇 볼트냐면은 약이 여기 볼트 수가 있어요. 1.5볼트. 여기 보면은 1.5볼트라고 써있는 요 약입니다. 작은 거 알카라인 아닙니다. 1.5볼트 요 중간치 약을 사와야 어르신 라디오에 딱 들어가는 약입니다.
이 한 달씩이거든.
4개 들어가는. 맞아요. 한 달 써요. 이제 계속 와.
한 달.
사람들이 이제 계속 온다고요. 저도.
전에도 그냥 또 약을 사있던데 이랬더니 난 가까이 12개 사놨는데 요새 계속 안 하지.
자, 이제 또 빠진 것인데 필요한 거 다 꺼냈나?
아무래도 잠이 안 오니까 계속 먹는 게요.
아이고.
몸 덕분에.
이제 나머지는 뭐 제가 음료, 그 다음에 내가 필요한 뭐 장비, 아유, 무거워요.
아, 이런 자주 상황이 무게.
이거 내가
뭘 이래까지 많이 싸우는 게야.
필요한 장비도
계속 저도 무거워. 둘이 굉장히 무겁다고, 이게 기로가.
예, 무거워요, 소리.
이 기로는.
아유, 그러니까 이제 내가 또 필요한 장비가 또 방송용 장비, <laughs> 방송 장비가 또 많이 필요해요. 무슨 삼각대도 필요하고 이런 것도 필요하고 뭐 다 넣어야 돼.
이게 내려갈 땐 개와가지고.
영상을 찍으려면.
그 양반 산천이나 소리 안 오네.
아, 힘들어.
촬영.
그래서 뭐 필요한 거 중요한 거 다 챙겨왔죠?
그 양반 달리.
아이고, 또 점심 먹을 거 이제 요거는 햇반. 요거 밥을 아예 데워왔어요. 어르신이.
나 어제 밥 해놨어, 또. 먹을, 먹는
밥 해놨어요? 자, 요거는 이제 샌드위치.
오늘 뭐, 열이 온지 뭐, 밑에 온지 같이 먹으려고 하려고 했더니.
아침에 요거 한번 드셔보실래요? 요거 하나?
아빠 뭐 먹는다니까네.
소화될라? 아, 아파갖고요, 지금.
아니, 그것도 못 먹는 게 뭐 먹어.
자, 아침에 또 요, 또 계란.
아빠랑 오늘 그 다음에 이제 봐야지.
계란 집사람이 이렇게 저 요 식빵에다가 계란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해갖고, 아이고,
따라 그러더라. 노은 꼭 잡고 다녀도 내 손 못 잡으면 드디어 그 벗고서 그다 머리 조금 그래 아픈 데를 그다 침을 찌르면 배가 탁 쏟게고 얘 따이돼 야 바늘가 따이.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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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도 그냥.
그러면 내려간다 하더라고.
저는 그래가지고 어르신이
어제 아줌마가 그 학교 안 거리니까 그래 그럼 밤에 또
어제 전화 드렸더니 어르신이 눈 다 녹았어 해갖고 난 오늘 그래,
그래 다 녹잖아. 저건 다 녹았잖아 저기 있는 거. 난 여기만 누 있다.
<laughs> 아, 그래가지고 저는 또 어르신 말 듣고 또, 아, 오늘 장화 신고 와도 떴겠다 싶어가지고 등산화를 안 신고 왔네.
언덕만 누가 이제 양쪽 다 녹았어.
야, 예, 이거 보십시오. 이거 오늘 이거, 예?
살짝은 눈 한 개밖에 안 났다.
장화를 신고 왔는데 얼마나 바닥이 미끄러운지요. 이게 뭐 아이젠을 안 하니까 막 그냥, 야, 배낭 메고 올라올 수가 없더라고, 미끄러워서.
장화도 밑에 흙도 있는 게 해야지 흙 뚫는 건 안 돼.
예, 이거는 미끄럽더라고요. 이거는 이 장화는 미끄러워서 안 되겠더라고.
나는 이 장화 뭐, 어디 흙도 있잖아, 이게.
예, 어르신 장화. <laughs> 그 장화.
밑에 그 흙도가 있단 말이야, 그거는.
예?
내려갈 때. 근데 이게 비올 때문에 쓰는 거야.
야, 이거 뭐 다 야, 오래 신어가지고, 저 장화도 다 따랐다, 어르신.
10년 이상 쓰는데, 뭐, 아마.
어? 에?
10년 이상 지났어.
<laughs>
나 이게 뭐, 비올 때만 신고.
장화가 바닥에 다, 야, 딸더라.
이건 비 올 때만 신지, 얘네들 안 신고, 이거 산에 가면 두 사람 있잖아. 두 사람 쓰는 거야.
<laughs> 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뭐, 체하셔가지고 어떻게 하냐?
나 오면 그 직접 잡아야지.
에?
직접 잡을 몰라요?
뭐 한다고요?
직접 잡을 줄 모르냐고.
잡을 줄 모르냐고?
제일 그 내려올 줄 모르냐고. 어디서 아줌마도 다 할 줄 알거든.
너, 체하는 거요?
어.
모르겠는데, 바늘 이렇게, <laughs> 손, <laughs>
아, 아줌마 뭐, 지가 할 줄 안다는 잡으면 밤에 산길을 하다가 아직 잡는데 고모 갚으래. 밤에 또 먹는 게.
음,
그 여자가 오면 못하게 없더라고.
<laughs> 참,
그건 여자가 또 자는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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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진 찍고, 남자는 찍고, 그랬거든. 그래가 저 성당 올라가고 거기라 밤에 누우면 뭐 갚으랬어.
어,
아무도 저 나타서 찾으러 오겠지.
어, 그렇지. 찾으러 오겠지.